네, 안녕하세요.
아,
어, 네, 네, 이번에는 어, 이 편을 찍는데, 아, 이거를 찍을 건데요. 음, 음,
<laughs> 내가 이겨.
어, 이걸 보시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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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어, 전시물이다. 엄마, 이거 뭐야? 어, 이거는 전시물이야. 건드리지 말래요, 엄마. 엄마, 이거, 이거 뭐야? 이, 이 사람 누구야? 어, 전시물이 막 손으로 움직여. 어,
애야, 이거는 고대 유물이란다.
아, 고대 유물이란 게, 아, 고,
아, 이 고대 유물은 아주 이- 거기에서 미인이었지.
알았어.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가자.
가자. 나 빨간 팀.
아! 에이.
어!
나부터 뽑아야지.
어!
어?
갑자기 가졌다. 어? 나 안 건드렸는데? 미디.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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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이 노란색 가져야죠. 아, 아,
가서.
아, 기다려.
으, 으.
아직 뽑지 마. 아직, 아!
어?
어,
<laughs> 님 뽑아요, 그럼. 님 뽑아요.
어, 이거 어떻게 함?
스카이. 아, 이거 자기가 그 캐릭터 골라서 자기 그 능력에 맞게 설정되는 거야.
크리퍼.
잠시만, 이거 빵 한 세트씩 다 가져가세요. 빵.
Creeper?
주셈.
빵, 여기. 게임.
Creeper? 나 creeper 해야지.
빵.
어,
빵, 빵, 빵.
엔더맨.
아, 야, 야, creeper 있는데?
괜찮아.
<laughs> Creeper가 있다니.
아, 안 돼. 안 돼.
Creeper.
크리퍼.
아니, 아닌, 아닌, 아닌. 잠시만, 야, 이번에는, 어, 디엔디 한번 해보자.
아니, 아니, 요번에는 렉이 좀 걸리니까 여기로 하자. 머쉬룸. 여기.
아, 머쉬룸.
뭐야, 안 보여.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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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머쉬룸 생각나지? 어, 때리자.
기다려, 기다려.
어,
잠시만, 나, 야, 야, 먼저 대기 상태로 하고 삼십 초 동안 가면, 어, 뭐였지? 이거 나, 뭐였지?
어.
무자, 어, 이거 하는 거 없기. 어?
싸우는 거임?
어, 근데 아직 싸우지 마.
어, 내가 시작하자 하면, 내가 시작하자 하면 그거야. 아, 렉, 아, 아, 카톡 그 소리 나지 말게 해서.
화성이다.
영상 찍는데 이 소리 모임. 그러면 시작할 때 제가 말드릴게요.
아, 나 지금 시작하는 줄 알았네.
엔더맨은 뭐임? 무기인가?
어, 엔더에는
아니, 벌써 신설 포션을 두 개나 먹었다.
아, 뭐, 누가 나 떨어뜨렸어.
제터를 드림.
배고픔다는데 빵 꺼내요?
응, 빵, 빵, 빵만 꺼내.
네, 그러면 준비, 시, 시작!
빵이. 빵 찾는 동안, 아, 빵 꺼내야 됨. 저, 빵.
갓댐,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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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잠시, 네.
아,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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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왜 안 걸리는데?
나는 그 포션을 뿌릴 때마다 렉이 걸린단께. 갓댐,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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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예, 야, 이거 사기다, 야, 야, 이거 진짜 사기다. 와, 그, 야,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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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 으.
응?
어, 너 왜 죽었냐?
빨리. 빨리.
치, 누가 투명화됐다.
아, 뭐야. 누가 투명 포션 빨리 와라. 아, 진짜. 양심 없게.
난 안 했음. 난 표시하기 위해 모래자를.
양심 없게.
뭐야?
너,
뭔가 날아다녀.
아, 진짜. 아, 나 잠수 타고 있는데. 아, 누구냐? 저거? 저, 쟤 누구임? 딱 걸렸어. 너 나와. 나와. 너 나와.
<laughs> 죄송해요. <laughs>
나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가야, 일로 오렴.
으아!
쭈쭈, 쭈쭈.
살려주세요. 안 할게요.
아, 진짜. 와, 와.
살려주세요. 안 할게요. 혀, 형님. 제, 죄송해요. 혀, 형님. 혀, 형님. 제, 죄송해요. 혀, 형님. <laughs> 어, 점프. 점프력이 너무 강해. 이럴 수가. 점프력이. 어. 어, 이게 뭐야? 잠시만, 잠시만, 이게 뭐야? 보자. <laughs> 이게 뭐야?
뭐야, 뭐 하는 짓이야?
<laughs> 오, 이 단체 좀 봐. 이걸 그림으로 그리자. 슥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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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슥. 어, 다 그렸다. 어, 죄송해요. 안녕. <laughs> 어, 점프력이 너무 강해가지고 나 혼자 죽이고 있어, 나를. 자, 이제 나도 해야지. 해야지. 어, 알려주세요. 어, 어, 나 모르고 쏠 뻔했어. 하마터면. 첫! 첫!
안 돼.
어, 떨어지셨어. 운지하셨네.
어, 저기 떨어졌다. 아, 잠시만. 나 왜 죽이냐께?
네가 날 아까 때렸단께?
잠시만, 나 렉 걸렸단께? 잠시만, 포션 뿌리지 말란께?
어, 두, 두, 두 명이서.
잘 가야지. 어, 잘 가야지.
Two kill, two kill, two kill.
어, 안
제발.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돼.
간다, 간다, 간다.
아,
안 보여. 님 안 보인다고요. 아, 님 안 보인다고요. 아이, 아침으로 바꿔. 타임.
아침?
세트.
화약.
됐어. 준비, 시작. 야, 받아라. Creeper다. Cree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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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eper. 어, 뒤지시, 뒤지셨네.
아, 나 잠시만 렉 걸려, 잠시만.
아파, 아파.
나, 나 좀 살자.
음, 좀 화약으로 때려도 되나?
화약으로 때리면, 아, 네, 화약으로 때리면 아프죠. 와, 진짜 깼모, 와.
게임 아닌데?
아, 점프, 점프 때문에.
저 죽어서 그럼.
어,
아, 진짜 쩐다, 저거.
안녕? 안녕? 안녕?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녕? 안녕?
아이, 님, 아이, 그, 그거 하지 말아요, 이제. 거기 님.
네.
아이, 우리 둘이 일 대일로 싸울 테니까 님은, 어.
온지!
<laughs>
어? <laughs> 아, 나 니도.
너는 나랑 싸우지 말고 rabbit을 좀 없, 어떻게 없애줘야겠다.
나 죽었음, 이미.
야, 레비 저거 봐. 야,
아, rabbit 이미 죽었어?
응.
아, 나 목숨 하나. 아.
이제 죽었다.
오지마! 목숨, 아, 어, 목숨 하나!
갓댐!
오지마! 오지마! 아, 목숨 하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럴 순 없어.
신속 포션을 빨았다. 간다!
오지마! 안 돼! 이럴 순 없어.
갓댐, 와, 쩐다. 야, 짱 멀다.
아, 아, 나 화살.
나한테 오는 건가?
아, 아니, 아니. 어, 신속 포션이다.
그렇게 놔둘 수 없지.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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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어. 튀어!
은희, 은희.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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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다시 오, 어, 그러니까. 다섯 시에 끝나고. 으...
나는 피가, 님, 아, 그, 아, 축척 렉 걸려요, 님.
투척을 렉 걸리고 아케인 래쉬 같은 녀석, 화약이야. 그게. 바로 화약.
님, 화약전 뜨실래요?
걸.
잠시만, 내가 싸...
헷!
아, lag, lag.
음,
lag. 잠시만요, 잠시만요. 프레임 좀 안정시키고.
야, 시정지하고 플레이 안전시킨다고 말해.
아. 어, 뭐야.
갓댐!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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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아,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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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잠시만, 타임, 으앙, 키보드 렉 때문에 살려주세요.
아프다고요, 님, 님, 아프다고요. 뒤에 숨어있지 말아요.
날 때리지 말란게!
안 돼. 이럴 순 없어.
날 때리지 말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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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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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음.
아.
으앙, 나 때리지 말란게. 나 렉 걸린단께. 렉 걸린단께. 렉 걸린단께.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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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갓댐, 그렇게 놔둘 순 없지!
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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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누가 스티브 머리, 머리를 하고 있는데? 토끼인가?
토끼야. 잠시만, 내가 도와줄게, 너.
갓댐, 아, 진짜 저거 멀, 멀리.
도와줄게, 내가. 널 도와줄게.
머리, 머리 있는 creeper.
아.
저님 싸, 저님 싸. 저님 막 싸.
머리 있는 creeper.
너 맞췄다.
저님 막 싸. 좋았어, 좋았어.
맞췄다.
이 내 손 어디 갔어?
아, 진짜 밀어, 밀어, 밀어. 피는 다는
아니,
내 손,
것도 아니고.
온지!
어?
어!
미치겠다.
뜨든, 난 이랑 뜨는 거군. 그래.
너 피 몇 남았냐?
피 많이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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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아!
아니, 나 피도 나 달지도 않았는데. 기다려봐.
잘 갔다 와.
내가, 어, 내가 뭐지? 그린이고. 너 뭐야?
어? 나?
어.
나 빨강.
파, 파란색 누구지?
어.
아, 날 왜 때리냐고! 아니야, 나 타임.
나? 난 그냥 던진 건데 님이 올라온 거임.
아.
어?
물약 좀 치우고 올게. 물약 좀 치우고 온다고요.
아, 진짜 핸드폰.
어, 죽었다.
너, 너 목숨 세 개 남았다.
게.
아니, 세 개 남았다.
이미.
야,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노란색 파멸.
잠시만, 렉 걸려요. 잠시만요. 어, 어, 잠시만, 잠시만, 나, 잠시만, 나 진정하고 좀 올게.
노란색 파멸. 야,
때리지 좀 마.
뭐임? 죽었더니 투명화로. 오, 좋군.
어. 아니야, 날 왜 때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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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Fucking your mouse!
퍼킹!
아, 렉. 어디 땅게! 내가 널 없애준단께! 걸려, 일로와. 바이.
아, 나 그런데 왜 때려?
시작해. 빨리 끝내야지, 영상을.
짜!
한 해째 영상이 십 분이야! 하나 찍는데 영상이 십 분이 걸렸어.
십 분 정도면 얼마나 쉬운 건데, 십 분 정도.
포션이 없어! 포션이 없어! 망했어.
어, 잠시만, 포션 떨어졌는데? 어디에서?
내가 먹었지롱.
아, 가죽에다가 염색할 수 있구나.
아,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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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아, 기다려보란게.
아, 나 니한테 안 뿌렸는데? <laughs> 이, 이상하네? 나 먼저 도망, 도망, 도망. 잠시만, 타임. 아, 키보드 렉이 또 걸렸다. 나 타임 좀 할게, 연. 타임 좀 할게, 연. 다 타임 좀 할게, 연!
댐지가 안 입음.
연! 핫, 핫, 핫.
야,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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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오, 좋다.
셋.
나 타임, 어, 오, 먹었다.
야, 이 불, 몸에 붙은 불 뭐냐? 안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고.
너 왜 깻모하냐?
나 깻무라고?
너 댐지 안 입어.
나 거기 없는데?
어, 내가 이상한 건가?
니가 나갔다 와. 다들 움직이는데 뭐. 안녕?
난 투명화가 영원할 거야.
뭐.
저도.
와, 저 위에서, 위에서 쏘려고 하는 것 봐. 와, 진짜, 와.
안녕?
아싸, 나 안 떨어졌다.
어, 이럴 수가.
어, 대가리가 없어.
야, 올라가지 마라.
대가리가 없어.
올라가서 쏘지 마라. 야, 우리 근접전 하자.
금대전?
어.
오케이. 그러면 니 있잖아.
나 푸시.
니도 아케인 애쉬로 싸워. 나도 밀식이니까.
으, 으,
갓댐, 갓댐, 갓댐. 널 그냥 아예 밀어주겠어.
리,
널 아예 밀어주면 내가, 내가 너, 널 이긴단께.
리브님.
갓댐, 너 떨어져, 안 떨어져?
갔대!
와, 쩐다, 이거 쩐다.
갔대!
갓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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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안돼.
갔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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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행,
아, lag, lag, lag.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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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아, 얘 화염 쩐다, 화염. 아, 화염 때문에 시야가 안 보여. 에프 파이브 누르고 했어요. 좋았어. 이게 더 잘 보여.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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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양,
아, 화염, 화염 쩐다, 화염 쩐다, 화염 쩐다, 화염 쩐다, 화염 쩐다, 화염 쩐다. 아, 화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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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
오!
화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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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 보소, 화염 보소. 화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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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
뚜닥뚜닥!
아, 너 나랑 목숨 똑같다.
안녕. 진짜? 뭐, 볼 거야.
어.
아닌데?
두 개, 세 개, 두 개, 네 개.
이게 세 개인데? 야, 또 근데 또 뜰래? 아니면 렉 걸린다. 어. 여기요.
어,
어? 됐다.
어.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어딨냐 너.
야, 또 근데 좀, 오케이?
기다려봐.
어, 뭐야.
그러면 타임, 나 타임, 나 타임. 잠시만, 나 타임, 나 타임, 나 타임, 잠시만.
아, 연두색.
나 타임이라고! 어? 예, 니가 이럴 거야. 니가 이럴 거야.
어, 뭐야. 뭐야, 너 뭐야.
니가 이럴 거야. 니가 이럴 거야.
너 무슨 능력 쓴 거야?
니가 이럴 거야. 나도 반칙을 쓰겠어. 나도 반칙을 쓰겠어.
와, 진짜.
그럼 니는 왜 그러는데, 나한테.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아,
안녕? 니 왜 크레이브티 썼냐?
죽었으니까.
소리가 안 들려.
헐! 헐! 황금사과, 헐! 헐. 야, 잠시만, 나 타임. 나 게임 모드 안 쓸게.
와, 골든 애플 쩐다.
잠시만, 타임. 나 진짜 안 꺼낼게, 그러면.
아니, 너 꼈, 떴어. 기부라고.
어?
기부라고 떴다고. 게이브 데털 포션 이백육십이. 와, 쩐다, 니. 아, 포션도 꺼냈냐, 너.
얘는 뭔데? 니가 먼저 사기를 쳐놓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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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 얘, 얘 봐라.
예. <laughs>
점프력 강화.
야, 그냥 다시 뜨자. 됐어.
미안해, 미안.
됐어, 떠. 빨리 와. 어디있어, 너?
야, 그러면 건조점 먼저. 건조점부터.
기다려봐. 그래.
와, 이거 보소.
은희!
어디에서!
용암.
은희! 어, 와, 깨모, 와, 와.
게임 아니,
와, 저 깨모잖아.
맞잖아, 게임 아니야.
너, 야, 너 계속 소환하지 마, 더.
게임,
나 하나밖에 안 꺼냈는데. 아, 아.
니 두 개 꺼냈으면서?
자꾸 용암이 이상하게 나와.
저것 봐요. 캔디가 졌다고, 임.
어, 니가, 니는 뭔데? 응, 한번 물어보자. 니는 뭔데? 니는 뭔데? 니는 뭔데? 니는 뭔데? 니는 뭔데? 난 명사수다. 어, 어. 저, 저. <laughs>
아, 양털에 맞추지. 좀 재밌겠다.
야, 타임, 타임,
죽었다.
타임.
대박이다.
<laughs> 이야. 그러면 타임이나 그러면.
개 많아.
와, 넌 깨모냐. 와, 독포션 뭐냐?
니는 뭔데?
난 깨모만 쓰지. 난 뭐, 그렇게 뭐, 별로 그다지 막, 막 쓴 게 없어. 그래, 이걸로 뜨자.
그래. 그러면 진짜 이제 이번에는 진짜 콜? 으.
용암이 이상하게 생겼어.
아, 개들.
아, 진짜 밀지 말라고.
아,
아, 그냥 오늘 여기서 영상 끊을게요.
냥.